믿음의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는 이 아침, 주님의 크신 은혜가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10일과 둘째 날 말씀, 의로우시며 의롭게 하시는 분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3장 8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성도님들께서는 혹시 천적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보통 생태계 속 먹이사슬 가운데서 주로 나타나는 표현인데요. 특정한 다른 생물을 먹이로 삼거나 그보다 우위에 있는 생물에 대해 이런 표현을 쓰곤 합니다. 즉, 아무리 발버둥 쳐도 또는 이기려 해도 이길 수 없는 상대. 그래서 어떤 수도 통하지 않는 그런 상대를 말하기도 하는데요. 어찌 보면 이 마귀의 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사역은 모든 면에서 마귀의 일을 무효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도 살펴보지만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이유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분께서는 마귀가 하는 모든 일들을 꿰뚫어 보시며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 중상모략하는 사단의 모든 주장을 깨뜨리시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본다면 로마서 3장 23절로 25절의 말씀을 보시면 원수 마귀는 하나님이 온전히 의롭고 사랑이신 분이 아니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안에서 당신의 의와 사랑을 궁극적으로 나타내셨고 그 의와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 이루십니다. 결국 예수님의 죽음 이후 사탄의 가면은 벗겨졌으며 그의 행적은 타락하지 않는 천사들과 하늘 온 우주 앞에 공개되어 하늘의 그 어떤 존재들에게도 동정을 더 이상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존재가 그가 살인자요 기만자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단의 기만에 대한 십자가의 승리는 계시록 12장 10절로 11절의 말씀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대쟁투 가운데 당신에게 허락된 모든 방안들을 동원하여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일하시며 항상 선하고 좋은 일들을 행하시는 의로우시며 의롭게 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이에 영감의 글은 말합니다. 그때의 구속의 경륜이 완성되며 하나님의 성품은 창조함을 받은 모든 지적 존재자들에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율법의 교훈은 완전하고 영원히 불변하다는 것이 알려질 것이다. 그때의 죄는 그 본성을 드러내고 사탄은 그 성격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그때에 죄가 근절됨으로 당신의 뜻을 행하기를 즐거워하고 저희 마음속에 당신의 율법이 있는 우주의 거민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옹호되고 그분의 영광이 확립될 것이다. 그러므로 사랑하시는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것이지만 죄는 반드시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의 의와 그분의 의로우심은 온 우주의 거민들 앞에 알려지게 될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신명기 32장 4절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그는 반석이시니 그 공덕이 완전하고 그 모든 길이 공평하며 진실 무방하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정직한 분이시고 또 시편 145편 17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사단의 기만을 깨뜨리시고 더 나아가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신 의로우심과 그 사랑을 기억하고 주님을 더욱 신뢰하며 그분의 의로 말미암아 더욱 의롭게 되어지는 모든 도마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단의 중상모략을 깨뜨리시고 당신의 의와 사랑을 나타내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도마동교회 성도님들의 건강과 회복을 위하여 특별히 오늘 수술을 받으시는 이상기 장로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각자의 개인 기도 제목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들을 너무도 사랑하여 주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귀의 천적이자 그의 모든 중상모략을 깨뜨리시며 십자가로 말미암아 드러나는 주님의 능력과 의로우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의로우시며 의롭게 해주시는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정죄받아 마땅한 우리를 의롭게 여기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용기와 힘을 얻고 더욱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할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바라기는 도마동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몸이 연약하고 아픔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사 치유하시며 연약해진 마음과 아픔들을 회복시켜 주심으로 더욱 건강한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수술을 받으시게 된 이상기 장로님을 주님 기억하여 주사 수술이 진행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그리하여 성공적으로 마쳐질 뿐만 아니라 빠른 회복을 통하여 건강하게 교회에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각자의 주님 앞에 드린 간절한 기도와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고 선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간구하는 자녀들을 돌아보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때에 능력으로 말미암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복되고 평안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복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